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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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Hey man.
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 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시카고 베이비.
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 이천십팔 년 유튜버가 되기 전 나는 매년 연말에 한 해를 뒤돌아보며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. 나는 과연 잘하고 있는 건가? 내가 한 해 동안 이뤄낸 건 뭘까? 회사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기 바빴던 나는 한 해가 지나면 늘 이런 공허함이 찾아왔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 가을 어느 날 나는 회사를 그만뒀다. 나에게 이천십칠 년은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가져다준 한 해였다. 유튜브를 시작했고 그리고 그 결과는 폭망. 이천십칠 년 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리뷰부터 여행, 먹방 등 다양한 도전을 했지만 내 유튜브 채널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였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새해가 시작되고 나의 또 다른 도전도 시작되었다. 먹방 토크쇼를 시작으로 게스트들과 먹거리를 즐기며 나누는 토크쇼, 시카고 친구 란스와 함께하는 시카고 가이즈, 새 여자들의 도전 트라이걸스, 본격 버라이어티 먹방쇼 Drop the Food, 사람들에게 응원 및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시작된 다큐멘터리 제작, 해외에서 경험한 재밌는 에피소드를 담은 여행 버라이어티, 게스트와 함께 제작한 뮤직비디오, 낯선 남녀의 소개팅쇼 등 쇼 채널에 걸맞는 재밌는 시리즈를 제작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. 모든 영상이 성공하진 못했지만 이천십칠 년 정체성 없던 채널에서 벗어나 채널의 정체성을 찾았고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이천 명이라는 구독자에서 이천십팔 년 삼만 사천 명의 구독자를 얻어내는 천칠백 퍼센트 성장을 달성하였다. 그래서 만족스럽냐고? 대답은 yes와 no다. 본래 이천십팔 년 목표는 그 목표에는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이다.
올해 안에 오만 명?
하지만 실망스럽진 않다. 왜냐면 스스로 한 해를 돌아봤을 때 한치의 부끄러움 없이 나는 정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. 무엇보다 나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계시기에. 이천십팔 년이 가고 이천십구 년이 다가오는 지금 새로 시작되는 한 해인 만큼 새로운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으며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 중인 만큼 앞으로 지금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을 통해 마음을 다잡아 본다. 씨쿠니 파이팅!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시길. 야! 안녕하세요, 씨쿠니입니다. 네, 한 해 마무리 잘 하셨나요? 이천십팔 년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한 해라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연말에 볼지 연초에 볼지 모르겠지만 연말에 보신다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연초에 보시는 분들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앞으로 한 해 동안 하시는 일 모두 다 성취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도 씨쿠니 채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